네, 서, 아, 자, 우리는 왜 왔어? 여기에 왜 왔어? 아, 좋아. 지금 몸 풀고 있어. 여기 10바퀴 뛰면은 10km 뛰는 거야. 좋아. 야, 이거 구장이 장난 아닌데? 가면은 딱 따라오면 돼.
보통 이 정도 속도?
그렇지. 그리고 저만큼 가서 옆에서 찍어줘야 돼.
네. 네.
저만큼 갔을 때 이제 그때부터 옆에서. 와, 좀 더 가까이 붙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도로 쳐. 하나, 둘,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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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반복, 반복, 선두, 반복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는 어디? 여기는 어디? 서울, 네, 서울.
이제 그만 찍으시네.
어, 됐어. 자, 그리고 자, 이제 천천히 따라 붙어.
네. 네.